네, 안녕하세요. 롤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인덕원역에 세계 과자 할인점이 있어서 거기를 갔다 왔는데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샀어요. <clears throat> 그럼 먼저 이거 뭐지? 이렇게 생긴 건데 이게 영어로 써있네요. 네, 유통기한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아직 멀었고요. 네, 이거 그리고 이거 두 개. 저번에 저도 이거 맛을 몰랐는데 친구가 저한테 줘가지고 먹었더니 맛있었어요. 네, 이거는 저하고 동생이 두, 저하고 동생 해가지고 네, 두 명이어서 두 개를 샀고요. 이것도 네, 동생이랑 저랑 두 명이어서 이것도 두 개 샀고, 이것도 동생이랑 저랑 두 명이어서 두 개 샀고요. 다 두 개씩 산 것 같아요, 거의 다. 네. 이것도 두 개를 샀어요. 이거는 어, 스푼까지. 또 제가 저번에 율리아님과 그 뭐지? 그 미니랜드님과 일본가로 가, 세계 과자 할인점을 갔는데 거기서 햄버거가 맛있어가지고 또 샀어요. 네, 이것도 동생이랑 해가지고 두 개 샀고요. 네, 근데 저는 인덕원역으로 갔는데 인덕원역에도 이게 팔더라고요. 이거, 이것도 햄버거인데 음, 이건 제가 좋아해가지고 저 두 개 먹고 동생 하나 먹으라고 샀고, 또 이것도 롤젤리인데 네, 무지개하고 딸기맛 네, 동생이랑 저랑 먹으려고 두 개 샀고요. 음, 이거, 이거 버블껌이래요. 네, 이것도 세, 이건 세 개 이백 원이라고, 이, 여기 추잉껌이, 추잉껌이라고 써있어요, 여기. 네, 이건 세 개에, 이렇게 여기 세 개 달라붙은 게, 네, 이백 원이더라고요.
그리고 이거. 이건 삼백 원인데 젤리인가봐요. 네, 거기에 푸핑쿠키도, 포핑쿠키도 팔았는데, 네, 제가 다 먹어본 거라서, 네, 그 도시락 만들기도 있고, 케이크 만들기, 짱구 푸딩 만들기, 짱구 맥주 만들기, 그리고 샤베트 만들기, 그리고 도장 뭐 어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네, 많더라고요. 근데 네, 저는 그냥 안 샀고, 그 샤베트 만들기가 원래 육천 원인데 거기서는 사천 원으로 싸게 팔더라고요. 네, 근데 저는 다 먹어봤, 거의 다 먹어봤기 때문에 그냥 안 샀고요. 그리고 이건 덤으로 주시더라고요. 네, 해피무라고 써있는데 과자인가봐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총 팔천 원이 나왔어요. 네, 그래도 이 정도면 싼 거죠? 싼 거죠. 네, 이것으로 세계 과자 할인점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